팔월 십육일 손현님의 블로그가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드디어 동석자가 피의자로 등록이 되었다고 하네요. 제가 듣기로 고소장이 그쪽에서 받지를 않아서 진행이 되지를 않았는데 아마도 드디어 그쪽에서 받았나 봅니다. 저희가 용어를 좀 알아볼게요. 피의자란 어떤 범죄에 있어 범인으로 의심되어 수사기관이 공식적으로 신문 절차를 밟아 신문을 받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검사로부터 공소 제기 전까지 피의자라고 불리게 되고 범죄 수사의 객체가 되는 사람으로, 즉 공식 수사 절차가 이루어지면 용의자에서 피의자로 자격 및 지칭이 변경이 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저희가 많이 사용하는 용의자는 무슨 말이냐면은 범인으로 의심은 되지만 범죄 행위가 드러나지 않아 범인의 후보군으로 정식적으로 수사에 들어가기 전에 의심되는 사람을 지칭하는 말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용의자 다음 단계가 피의자입니다. 그런데 그 다음이 있습니다. 바로 피고인. 범죄 혐의가 인정되어 범죄를 입증할 수 있는 증거들을 가지고 검찰이 법원에 공소 제기를 해서 기소된 사람입니다. 즉 용의자 다음이 피의자이고 그 다음이 피고인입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법정에서 보는 사람들은 피고인이라는 거죠. 제가 오월 이십팔일에 처음으로 영상을 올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 사건 최초로 피의자의 혈중 알코올 농도 계산을 해서 왜 블랙아웃이 불가능한지 영상을 올렸어요. 이 영상의 비하인드 스토리를 짧게 얘기를 하자면 그때 당시에 경찰과 언론이 손정민군 만취에만 집중을 하고 있었을 때, 이거는 국과수 부검 결과 나오기도 전의 이야기예요. 저는 피의자의 혈중 알코올 농도에 집중을 했어요. 계산법이 있으니까 곧 누군가는 계산을 할 줄 알았는데 아무도 하지를 않아서 제가 직접 계산을 해서 한 유튜버와 그 아래 제보를 했습니다. 그런데 두 군데에서 답변을 못 받았고 여론은 계속 여덟 시간 블랙아웃이 가능한 것처럼 계속 나왔어요. 그래서 할 수 없이 각 언론 매체에 기자 이메일 주소를 보면 영상과 함께 짧게 줄인 자료들을 제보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보셨을 동석자 측의 혈중 알코올 농도 관련 기사는 아마도 제가 보낸 자료를 통해서 기사가 나갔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제가 왜 생각을 하고 있다고 말을 하냐면 유튜버, 그알, 기자 그 누구에게도 자료를 잘 받았다는 답장을 받지를 못했어요. 그런데 제가 이메일을 보내고 난 다음에 일주일 정도 지나니까 혈중 알코올 농도 관련 기사들이 조금씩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보낸 자료들은 그렇게 사용이 되어졌어요. 하지만 저는 제가 자료를 보낼 때 그 사람들이 제가 한 것 그 이상을 해주기를 바랬어요. 그런데 그렇게 되어지지도 않았고 사건의 진전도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 영상에 제가 댓글을 달았을 때 제가 피의자로 전환될 때까지 하겠다라고 했어요. 그래놓고 이제 핀 마크를 해놨었는데 드디어 두 달 반 만에 피의자로 전환이 되었네요. 물론 이 사건에 있어서 피의자로 전환이 된 거는 아니고 고소 때문에 피의자로 되기는 했지만 어쨌든 피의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그 피의자가 피고인이 될 때까지 하겠다고 말하겠습니다. 그 블로그에서 보시면은 아버님께서 시간을 굉장히 차트로 너무 나열을 잘 해주셨죠. 여기에서 잊지 말아야 하는 부분은 분명 피의자의 부모는 세 시 삼십칠 분에 친구 잘 깨워서 집에 보내고 너도 빨리 택시 타고 돌아와라 라고 말을 했으면서 갑자기 다섯 시에 취기 있는 아버지와 택시 운전기사와 똑같은 속도로 팔 분 만에 어머니가 밟아서 공원까지 갔습니다. 그리고 그 아버지라는 사람은 담장을 넘어서 다섯 시 십육 분부터 다섯 시 삼십사 분까지 거의 한 십팔 분 동안 피의자가 진술한 본인의 마지막 모습을 기억하는 그 장소에만 있었습니다. 기억하시죠? 피의자가 기억하는 손정민 군의 마지막 모습의 두 가지 진술이 있습니다. 하나는 돗자리에서 웃었던 게 솔직히 마지막 기억이다. 그런데 그렇게 솔직히라는 표현과 다르게 그 후에 손정민 군이 넘어져 끌어올린 걸 기억한다고 진술을 했죠. 어찌되었던 두 진술 다 기억의 마지막은 그 강가였습니다. 그러니까 그 아버지란 사람은 기억의 마지막 장소였던 강가로 직행해서 그곳에만 이십여 분 정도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때 당시 피의자의 모친은 주차장에만 있었다고 했죠. 차 안에서 누구랑 연락을 했는지 아니면 어떤 검색을 했는지 과연 경찰은 확인을 했을까요? 저희가 또 집중을 해야 되는 부분은 여섯 시쯤 그 가족이 귀가를 해서 여섯 시간 정도 뒤 열두 시 반 정도에 그 모친이 티셔츠를 딸과 같이 버렸습니다. 부친이 강가에 있을 때 모친은 역할 분담으로 친족 상도례를 검색을 했거나 증거 인멸 방법을 검색했을 확률이 있다고 저는 추측을 합니다. 그리고 변호사들이 여덟 시에서 열 시 사이 출근을 해서 그들에게 확인을 받고 두 시간 뒤에 티셔츠를 버렸을 확률이 높다고 저는 추측을 합니다. 너무 많은 사람들이 손정민 군을 본인들의 이익을 위해 이용만 하고 최소한의 양심도 없이 그 누구도 사과하지 않는 이 상황 속에서 피의자 자동 등록은 그나마 가느다란 숨이라도 쉴 수 있게 하는 위안이 되는 것 같습니다. 또한 이것을 연구하시는 손정민 군의 부모님의 흔적들이 보이는 것 같아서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부디 곧 이 사건의 진실이 밝혀지기를 바라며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